네, 오늘은 평안교회 증경노회장이자 현재 대명교회 담임 목사이신 김종일 목사님과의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피켓 전도라는 책을 출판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 피켓 전도가 과연 무엇이고 이거를 시작하게 된 동기를 먼저 들어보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재작년에 갑자기, 어, 육십이 되기 전에 인생에 좀 전환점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게 됐어요. 어, 삼십여 년 목회를 해왔는데 뒤를 돌아보니까 부끄러운 것뿐이고 지은 게 죄밖에 없어가지고 이젠 좀 철 좀 들어야 되겠다. 어, 그러면서, 어, 교회 띠를 두르고 거리로 나가게 됐죠.
아,
거리를 나가서, 음, 혼자 전도를 하다가, 어, 올해 그 선거, 유월 달에 그 선거가 있을 때 그 운동원들이, 어, 피켓을 들고, 어, 자기 당 선전을 하더라고요. 어, 그런데, 어, 국회의원으로 당선된 분이 당선 감사 인사를 하느냐고 지하철에서 피켓을 들고 있는데 그 피켓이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같이 사진 좀 찍자고 축하한다고 하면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와가지고, 어, 그 출판사에 있는 작은 며느리한테 보여줬어요. 어, 너 이거 만들 수 있냐? 그랬더니 아, 만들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만 제가 이제 적어주고, 어, 그랬더니 제작을 해가지고 왔어요. 음, 그래서, 어, 무조건 거리로 나가서 그 피켓을 들고 도로에 서 있었어요. 음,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어, 안녕하세요, 좋은 날 되세요, 그렇게 인사를 하면서 지나가는 차량에게 이제 손을 흔들어 주셨죠. 어, 그랬더니 맨 처음에는 그렇게 이상하게 쳐다보시던 대다수의 분들이 일 년이 지나가니까 먼저 인사해 주시고, 특히 이제 버스 기사분들은 아주 거수경례도 해주시고 손도 흔들어 주시고, 어, 갈수록 지역 주민들과 친분이 쌓이게 되고 하니까, 어, 뭐 부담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무슨, 어, 말을 막 먼저 시켜서, 어, 그런 상황을 연출하지 않고 그냥 피켓에 오직 예수 그 내용들만 그분들이 보고 그분들이 이제 판단하고 다가오는 사람들은 다가오고 피해 가시는 분들은 피해 가시고 이제 그렇게 어 지금까지 지내왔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 하루하루 있었던 일들을 가끔 그 페북이나 밴드 자료를 이렇게 일기식으로다가 짤막짤막하게 썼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한치호 목사님이 연락이 됐어요. 그거 백 개만 보내달라고 이메일로. 그러면 책자로 만들고 싶다고. 그래서 어, 아, 저는 원래 글 쓰는 사람이 아니고 저는 무식한 사람이라 그 책 내려고 쓴 글도 아니고 그냥 피켓 전도가 하다 보니까 너무 좋아서 아, 이것을 전국으로 확대를 좀 시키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어, 자랑이 아닌 그냥 자랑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꾸준하게 에스엔에스에 그냥 올렸습니다. 근데 제가 글을 잘 쓰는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 그 한 목사님이 음, 다듬지 않은 다이아몬드를 자기는 발견한 것 같다고, 그렇게 현장에서 어, 있었던 그 실제 상황을 어, 글로 써놨기 때문에 어, 읽어볼 때 자기에게도 감동이 온다고. 그러니까 무조건 그 어, 자료를 저한테 보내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내드렸더니 책자로 만들어가지고 출판됐다고 <laughs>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음, 피켓 전도에 가장 큰 영향을 받은 건 예, 최춘선 할아버지 돌아가신 최춘선 목사님이 그 맨발의 전도자인데 어, 오십 살 정도 될 때부터 돌아가시는 팔십 세 삼십 년 동안을 그렇게 이제 맨발로 어, 전도를 하셨어요. 어, 그분은 어, 우리나라 그 독립군 음, 홍보부장까지 지내실 정도로. 어, 근데 그분이 지하철에서 전도하시다가 일 호선 그 의자에 앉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죽는 그 순간까지 전도를 하신 거죠. 근데 그분이 피켓을 그 복음이라는 내용의 글자를 쓰셔가지고 그거를 세워놓고 그렇게 전도를 하셨는데, 어, 제게 그게 제일 크게 예전부터 나도 저렇게 전도자로 살아야 되는데 그런 생각을 늘 갖고 있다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이대로 육십을 먹으면 안 되겠다.
좀 남은 인생이라도 목사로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종답게 예수님의 좀 제자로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불현듯 들어서 그날부터 전도가 시작된 거죠, 다시.
아, 바로 이 책이 피켓전도 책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전혀 저는 생각지도 못했던 뜻밖의 선물이 저에게 주어진 거죠.
음.
제 인생에 책을 쓴다, 감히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하나님이 전적으로 개입한 사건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피켓을 직접 들고 발로 뛰는 전도를 하신 건데 아무래도 그러다 보면 돌발 상황이나 예상치 못한 일들이 세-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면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그랬던 게 있나요?
에, 일단 신고가 들어가서 경찰과 구청에서 나오죠. 어, 근데 그들에게 신고가 들어가면 일단, 어, 나와야 됩니다. 근데 그분들이 와서, 어, 어떤 분은 뭐 한 이십 분, 삼십 분 지켜보기도 하시고 말도 걸어 오시는데, 음, 피켓이라는 게 뭐 고성방가를 하거나 지나가는 행인들에게 무슨, 어, 부담을 주고 아니면 피해를 주는 게 전혀 아닌 것을 알고 그냥 인사하고 돌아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혼자 전도를 하다 보니까, 어, 부교역자들이 전도를 따라오더라고요. 우리 교회는 뭐 전도를 하라고 명령하고 뭐 지시하고는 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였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새벽 기도를 나오면, 어, 여섯 시에 밥을 먹어요, 아침을. 그리고서는, 음, 거리 전도를 나가면 출근 시간까지 거리 전도를 하다가 교인들은 직장으로 가시고, 어, 그리고 이제 계속 이어지죠. 이어지는데, 어, 그 전도팀에게는 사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정신 이상 할머니가 뒤에서 갑자기 머리채를 휘어잡는 상황도 생기죠. 그리고 뭐 욕하고 가는 사람도 많고요. 그런데 아직까지 그렇다 할 뭐 큰 사건은 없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어, 전도 이 피켓으로 한다는 것이 그렇게 뭐 지나가는 분들에게 미소를 드리는 것이거든요. 오늘 하루 힘을 내세요라고 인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 전도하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의 그 반응도 예전에 그 전도 방법과 할 때에는 상당히 극단적으로 나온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이 피켓 전도는 그렇게 심하게 부딪히는 뭐 충돌 사건이나 어, 돌발 사건 같은 거는 그렇게 크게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러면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최춘선 목사님께 많은 영향을 받아서 피켓 전도를 시작하게 됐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김종일 목사님께서는 이 피켓 전도를 통해서 이루고 싶은 비전이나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어차피 전도는 미련한 것인데, 음, 전도 가지가지 방법을 다 해봤습니다. 예, 해보고 하다가 하다가 또 안 되니까 중단하고. 음. 교회는 저는 작은 교회거든요. 예, 그런데 이 피켓 전도를 시작하면서 야, 이거 한국 교회가 전도되어지는 한국 교회가 다 이 피켓 전도를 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계속 제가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고 동영상 올리고 사진을 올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교회로 찾아오시고 또 그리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피켓을 어떻게 만드느냐 뭐 이런 질문이 들어오는데 어, 마침 동기 중에 한 사람이 이 피켓을 어디에 의뢰해가지고 어, 구매를 했더라고요. 근데 거기도 크리스찬인데 가격을 상당히 저렴하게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며느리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이 피켓의 원본을 그쪽으로 다 넘겼어요. 베지는 못했는데. 그리고 그쪽을 계속 제가 광고로다가 내보냈죠. 피켓은 그쪽으로 주문하시라고. 그랬더니 지금 현재 전국에 거의 백여 교회가 똑같이 교회 이름만 바꾸고 어, 교단 마크만 바꿔서 이 피켓 전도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전화가 오시는데 제가 체험한 그 놀라운 그 간증이 그분들에게도 똑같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지교회마다 그 성도들도 우리 교회처럼 함께 하는데 그 성도들의 간증도 똑같이 우리 성도들이 체험한 그 놀라운 은혜를 그들도 고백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책자를 어, 낸다고 할 때 딱 한 가지만 생각됐어요. 에스엔에스보다 이 책이 더 피켓 전도의 붐을 일으킬 수 있는 이 하나의 매개체가 되겠다라는 그런 희망을 갖게 됐죠. 그러니까 저는 뭐 주님이 부르시는 날까지 힘 주시는 대로 계속 피켓 전도를 하고 이 피켓 전도가 전 세계에 퍼져나가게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소망하죠.
네, 목사님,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 김종일 목사님의 피켓 전도라는 책을 통해서 앞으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김종일 목사님의 선한 영향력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종일 목사님과의 인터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씨에프씨 주간.